죄송할 거면 실수를 하지 말았어야지. 아, 네. 당신이 헌터가 지키고 있다던 릴리스의 핏줄입니까?
그런데 서태욱은 진짜 정말로 위험해서 그래. 널 납치할지도 모른다고.
내가 누군지 아는 모양입니다. 제가 헌터들 사이에서 유명하거나 아니면 우리 쪽에 쥐새끼가 있거나. 확실히 성격이 급한 편인가 봅니다. 다른 마녀들처럼. 의외네요. 눈 하나 깜짝하지 않다니. 정말 마녀답군요.
어.
강비호, 정신 안 차려? 제가 어떤 행동도 한 적이 없는데 역겹다고 하니 좀 억울하네요. 이래봬도 인간 꼬실 때 꽤 유용한 얼굴인데. 그렇다고 쏴버린다는 말에 주눅들지는 않는데. 제가 말하지 않았습니까? 바퀴벌레 같은 것들이 끝도 없이 기어나온다고. 죽이고 죽이고 또 죽여도 덤빌 힘도 없으면서 몇 번이나 기어나와 귀찮게 만드는 바퀴벌레들.
그래, 선생이 그나마 마녀의 약 써본 적이 있으니까.
그럼 갈까요?
서태욱 이 개자식이!
마녀의 약 만들었구나.
떨어져.
이런 짜증나는 일들만 없으면 오늘 당신을 만난 건 참 기쁜 일이었을 텐데. 귀찮게. 난 반푼이 같은 놈들이 헌터랍시고 설치고 다니는 꼴이 제일 같잖아. 본인 목숨 위협할 때는 무서워하시지도 않더니 이건 신경 쓰이는 모양입니다. 역시 말이 잘 통해서 좋습니다.
아, 아, 신경 쓰지.
<laughs> 그 정도였으면 여기까지 오지도 않았습니다. 아니, 당신 말입니다. 제가 원하는 건 당신이 친뱀파이어 협회로 오는 겁니다. 그렇게 여유 있는 대답이 돌아올 줄은 몰랐는데 충분히 협상 중이라고 생각했는데 제 착각이었나 봅니다. 목숨, 협상 테이블에 올리기엔 모자랍니까?
좋습니다. 오시면 마녀의 레시피를 드리죠. 좋습니다. 그렇게 하죠. 그럼 빠른 시일 내에 저희 협회로 오는 방법을 정해 연락 주시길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 저기, 미안해.
아, 어, 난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건 진짜 위험할지도 모르겠어요. 일단 새로 지원 요청을 했어요. 의료팀이 동시에 올 거니까 너무 걱정 말아요. 이제 전쟁이나 다름없어졌네요. 그래도 네가 막은 거예요. 더 큰 피해가 생기기 전에. 덕분에 나도 하연도 살아있잖아요.
내가 건들지 말라고 했지?
은결이 형.
아무리 은결님이라고 해도 이건 좀 무리하시군요.
내가 건들지 말라고 했잖아.
무슨 말씀이신지 이해하기가 어렵네요.
건들지 말라고 내가 말했지. 내 말이 말 같지 않아? 내가 설득하고 있다고. 보스가 허가한 일이라고. 감히 건방지게 내 일에 서태욱 네가 손을 대?
<laughs> 오해 중이신 것 같군요. 오늘 일은 가벼운 교전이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우연히 마녀의 딸이 나타났던 거고요. 그곳에 마녀의 딸이 나타난 것이 제 잘못은 아니지 않습니까? 저희 사냥 장소와 헌터 순찰 장소가 겹친 것도 저와는 관련이 없는 일이고요.
그깟 새치어에 보스는 넘어가도 난 안 넘어가. 내가 너 봐주는 이유는 다 보스 덕이니까 한 번만 더 건방지게 내 일, 내 부하한테 손대면 그땐 보스고 뭐고 너 진짜 죽여버릴 줄 알아.
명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비호, 가자.
형, 이번에는 형이 너무 심했어.
뭐? 서태후 그 자식이 그 애를 건드렸잖아.
그건 나도 화가 나. 직접 현장에 나가 있었던 나를 그 애가 용서하지 않을 것 같아서 정말 무서워.
거봐, 아주 반쯤.
그렇다고 해서 이 방법이 옳다는 건 절대 아니야.
뭐? 그럼 내가 고상하게 얘기했어, 에?
아니, 이것보다 더 나은 방법이 있었을지도 몰랐다는 거야.
서태욱은 이 일을 기억할 거야.
걔가 기억한다고 해도 안 무서운데?
알아. 하지만 건드려서 좋을 건 없잖아. 곧 그 애도 이곳에 오게 될 텐데.
그래, 그건 조심할게. 맞은 건 좀 괜찮아?
응, 괜찮아. 그래도 형이 말했으니까 지부장님도 날 덜 부를 거야, 이제. 그런 부분은 고마워.
더 강해져야 해. 그래야 전부 발밑에 둘 수 있으니까.
응. 더 강해지기 위해서 노력할게.
정신이 좀 들어요? 아파? 어. 몸이 안 좋으면 꼭 사실대로 말해줘야 해요. 멀쩡하게 서있던 네가 눈앞에서 쓰러졌을 때는 아, 정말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다고. 나는 괜찮아요. 네가 쓰러져서 걱정한 것만 빼면. 아, 아, 이건, 아, 이건 괜찮아요. 아, 그냥 정신적으로 좀 아플 뿐이지. 이 상처가 아픈 건 아니에요. 똑같다니? 네가 일어나기 전까지는 아팠는데 지금은 안 아파요. 정말로 네가 깨어나서 하나도 안 아파졌어요. 손이 닿은 부분은 더 아프지 않고.
뭐? 인간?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